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조용한 기도 드리시겠습니다. 찬송가 370장을 찬양하겠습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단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하나님 말씀은 히브리서 10장 11절 말씀입니다. 11절부터 18절 말씀까지를 봉독하겠습니다. 제사장마다 매일 서서 섬기며 자주 같은 제사를 드리되 이 제사는 언제나 죄를 없게 하지 못하거니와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그 후에 자기 원수들을 자기 발등상이 되게 하실 때까지 기다리시나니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느니라.
또한 성령이 우리에게 증언하시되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로는 그들과 맺을 언약을 이것이라 하시고 내 법을 그들의 마음에 두고 그들의 생각에 기록하리라 하신 후에 또 그들의 죄와 그들의 불법을 내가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으니 이것들을 사하셨은즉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것이 없느니라. 아멘. 오늘 히브리서 말씀 10장에서 계속해서 히브리서의 이 저자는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이신 예수님께서의 십자가의 그 돌아가심을 구약의 희생 제사와 비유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즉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 죄의 값을 치르시기 위해서 돌아가신 그 희생의 헌신이 구약에서 제사장들이 드리는 희생 제사들보다 계속해서 주장하는 더 완전하다, 비교할 수 없이 완전하다. 바로 그것을 계속해서 히브리서에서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확신을 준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 이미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알고 있었던 그리스도인들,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서 돌아가셨음을 믿고 있는 자들이 그 당시에 여러 가지 상황으로 인하여서 다시 그 예수님을 의지하고 믿고 바라던 그런 신앙에서 이탈되려고 했던 성도들에게 주는 믿음의 확증, 그러니까 믿음이 더욱더 단단해지고 견고해질 수 있도록, 그래서 다시 유대교의 전통으로 돌아가지 않도록 회귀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설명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지금 대제사장들과는 달리 하늘에 계시고 또한 다른 희생제사와는 달리 영원한 효과가 있고 반복될 필요가 없다라는 것, 그리고 동물을 희생의 어떤 제물로 드리지 아니하고 예수님께서는 친히 희생 제물로서 자신의 삶을, 생명을 기꺼이 드린 제물이 되셨다라는 것을 계속해서 강조하고 또한 설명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이 다시 올 때까지 그 믿음을 잘 지키는 것이 바로 성도의 합당한 신앙의 태도임을 설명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말씀을 읽다 보면은 바로 그런 대제사장이라는 단어라든지 언약이라든지 제사 혹은 율법 이런 단어들이 계속 반복해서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읽은 11절부터 18절의 말씀도 간략하게 정리한다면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친히 그 생명을 죄의 값을 치르는 희생 제물로 드리셨다라는 것, 그러한 영원한 속죄의 제사를 드린 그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이시고 그 주님이 다시 오신다, 다시 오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때까지 흔들리지 않기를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히브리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을 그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지키고 있는 구약 시대의 제사법을 비교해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대하는 그 당시에 성도들은 그 믿음을 지킬 수 있었고 그들이 무엇을 잘못 생각하는지를 이 논리적인 설명과 권면을 통해서 받아들일 수가 있었을 것입니다. 이 말씀은 참 그런 의미에서 이 시대, 현대에도 아주 중요하게 적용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조금 관점이 다른 말씀이지만 구약과 신약의 관계를 종종 고민하게 됩니다. 과연 우리가 구약의 말씀, 특별히 히브리서의 주제 중에 하나였던 율법, 구약에 주로 나와 있는 모세오경을 통한 법, 율법, 이런 것들이 과연 현대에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 우리가 그 율법들을 지켜야 되는가? 혹은 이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고 우리의 죄를 대속하셨기 때문에 굳이 그걸 지켜야 되는가? 이러한 생각을 종종 하게 됩니다.
그래서 신앙생활하는 성도님들의 이야기를 듣고 또 말씀을 듣는다든지 또 목사님들의 설교를 듣다 보면 구약과 신약의 관계 혹은 예수님의 말씀, 은혜의 말씀과 복음의 그 소식들, 내용들과 구약의 이런 율법 또는 전통 이런 것들의 관계가 종종 갈등의 관계로 비춰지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는 구약의 율법은 더 이상 필요치 않다. 그래서 흔히 말하는 율법 폐기론에 가까운 주장들을 하는 혹은 그러한 생각을 갖는 우리 성도님들을 또 그런 목회자들을 종종 발견하게 됩니다. 물론 제가 드리는 말씀이 그렇게 쉬운 주제는 물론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경 말씀을 이해할 때 구약이 됐던 신약이 됐던 어쨌든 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라고 고백하는 전제를 볼 때에 그러한 문제들을 지혜롭게 혹은 균형 잡힌 시각으로 반드시 이해를 해야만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성경 이해에 오류가 발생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더 이상 구약의 의미가 없다, 또는 하나님이 주신 그 시대의 말씀, 법이 무의미하다. 그래서 복음과 또 율법이 대치되고 은혜와 상반된다. 이렇게 극단적으로 이해하는 것은 기독교 역사에서 이미 이단으로 판정이 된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은혜와 율법 혹은 복음과 율법이 상반되는 것으로 바라보는 시점을 수정하거나 다시 들여다볼 반드시 그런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신 것처럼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완전하게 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 그 말씀을 우리는 귀담아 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구약의 율법을 어떤 의미로 바라볼 것이냐는 신학자마다 혹은 성도님마다 그 생각과 이해의 정도가 물론 다 다를 것입니다. 그러나 일반적인 그런 시각의 말씀을 드린다고 한다면 율법이라는 것은 특별히 오늘 말씀에 나오는 제사법 포함해서 큰 의미에서 율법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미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에 동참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을 것인가, 혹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백성이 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그래서 삶의 자리에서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실천해 낼 것인가 라는 삶을 전제로 하는 신앙의 기준, 이렇게 이해하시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미 하나님의 자녀와 백성이 된 이스라엘 그 당시의 백성들이, 구약시대의 성도들이, 사람들이 하나님이 주신 어떤 기준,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준, 하나님의 뜻이 담겨있는 그 말씀을 삶의 신앙의 기준으로 세운 것이, 그래서 하나님이 그런 기준을 법으로서 주셨다, 이렇게 이해하는 것이 올바른 율법의 이해입니다. 그것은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도 동일합니다. 우리에게 법, 기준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구약에 있었던 말씀을 인용한 것이죠. 여러분들이 다 이해하시고 아시다시피 그런 것처럼 큰 틀에서 보면은 구약과 신약이 물론 명칭이나 이런 것이 구분이 될 수밖에 없겠지만 큰 틀에서 보면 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자녀들이 살아야 될 삶의 기준이 구약의 율법이기도 하고 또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의 말씀입니다. 이 두 가지는 구분될 수도 없고 구분돼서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구약의 수많은 하나님의 어떤 기준과 법, 말씀, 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은 상반된 것이 아닙니다. 하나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람들을 사랑하는 것으로 통합된다는 것입니다. 이 새벽의 시간적인 한계성으로 인해서 짧게 말씀을 드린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는 자꾸 구약과 신약 구분해서 이해하려고 하고 율법과 은혜, 복음을 자꾸 구분해서만 생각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더 이상 구약의 여러 가지 법이나 율법들은 지킬 필요도 없고 더 이상 의미가 없다라고 극단적으로 이해하거나 주장하는 그런 신학적인 견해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매우 조심해야 합니다. 거기서 잘못 한 발자국 더 나가면 바로 이단이 되는 것입니다. 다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 66권은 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에게 주시는, 모든 사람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말씀이고 은혜의 말씀입니다. 거기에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 사랑이 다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단순히 문자 그 자체로만 이해해서 이건 옛날 것, 이건 좋은 것 이렇게 이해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성경 66권의 모든 말씀에는 시대를 초월한 하나님의 뜻이 반드시 거기에 살아 역사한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중요한 것은 문자에 얽매이거나 시간과 공간에 얽매이는 우리 인간의 이해의 제약성, 바로 그겁니다. 모든 것은 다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에 담아져 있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우리가 그것을 잘 이해하여서 받아들이고 해석하여서 이 시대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고 해석하고 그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려는 노력을 우리는 계속해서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필요한 것이 올바른 신학, 그럴 때 필요한 것이 신앙의 실천, 이런 것들이 또 반드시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그리고 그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성경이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을 잘 기억하여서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사랑하시고 또 사람들을 사랑하여서 끝내 영원히 지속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에 여러분 능동적으로 동참하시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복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밤에도 지켜주시고 또 새 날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또 이 땅을 또 수많은 사람들을 항상 사랑하여 주시고 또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하기 위해서 시대에 초월하여서 늘 사랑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저희들이 늘 기억할 수 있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붙들고 오늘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주신 오늘이라는 시간 속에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드리고 그 역사에 동참하면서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 사랑하고 사람들을 섬기고 사랑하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리고 사랑의 삶을 실행하는 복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기쁨의 날, 은혜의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병상에서 하루를 맞이하는 연약한 육신들 또 우리 성도들 삶 하나님 지켜주시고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이 어려운 시간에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뜻을 반드시 고민하고 기도하여서 깊은 차원의 또 다른 은혜를 발견해 낼 수 있는 은혜로운 시간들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은혜로 더하여 주시기를 바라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